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어릴 때부터 유학에 대한 꿈이 있었고, 동시에 의사가 되고 싶다는 목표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이룰 수 있는 길을 찾던 중 헝가리 의대라는 선택지를 알게 되었고, 이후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헝가리 의대는 이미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어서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직접 찾아보면서 그 교육 수준과 국제적 인정을 확인한 뒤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처음엔 고민도 많았습니다. 헝가리 의대 입시의 핵심은 구술면접인데, 단순히 영어 회화가 아니라 화학과 생물의 개념을 영어로 정확히 설명해야 한다는 점이 부담이었죠. 하지만 smpremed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걱정이 점점 사라졌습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smpremed를 선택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십 년 넘게 헝가리 의대 진학만 전문적으로 운영해왔고, 매년 가장 많은 합격자를 배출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다녀보니 수업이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선생님들도 모두 경험이 많아서 만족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영어, 화학, 생물 세 과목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수능 공부는 공식을 외워서 빠르게 문제를 푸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헝가리 의대 입시 공부는 단순 암기가 아니라 이해하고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공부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선생님께 바로 질문을 드리는데, 항상 꼼꼼하게 설명해 주셔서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 선배 언니, 오빠들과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센터 내 분위기 역시 경쟁이 아닌 협력 중심이라 모르는 부분을 함께 고민하며 성장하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공부량이 많아 힘들 때도 있지만 큰 어려움보다는 꾸준히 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더 큽니다. 그래서 요즘은 체력 관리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공부를 하려면 꾸준한 운동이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저처럼 문과 출신이거나 화학 생물을 잘 모른다고 걱정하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처음엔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불안이 컸지만 smpremed 수업을 들으면서 그 걱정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기초부터 꼼꼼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